여러분 안녕하세요. 100세 시대 건강교실입니다. 치매 예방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머리 쓰는 문제를 많이 풀어야 하나? 특별한 운동을 해야 하나? 하지만 치매 예방에 가장 중요한 건 거창한 노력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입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하루 습관 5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꼭 걷기. 걷기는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돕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입니다. 10분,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빠르게 걷는 것보다 꾸준히 걷는 것입니다. 집 앞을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뇌는 충분한 자극을 받습니다. 말로 하루를 정리하기. 하루가 끝날 때 오늘 있었던 일을 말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오늘 누구를 만났는지, 무엇을 했는지, 어디를 다녀왔는지 말로 표현하는 행동은 뇌를 여러 방향으로 자극해 기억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혼잣말도 괜찮습니다. 손을 자주 쓰는 행동하기. 손을 쓰는 행동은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설거지, 채소 다듬기, 간단한 정리, 버튼 채우기. 이런 행동만으로도 뇌는 계속해서 자극을 받습니다. 특별한 도구는 필요 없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 뇌는 규칙적인 생활을 좋아합니다. 식사 시간, 잠자는 시간이 매일 들쭉날쭉하면 뇌도 혼란을 느낍니다. 식사는 제때, 잠은 일정한 시간에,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람과 하루 한 번은 대화하기. 대화는 가장 강력한 뇌 운동입니다. 가족과 통화하기, 이웃과 인사 나누기, 짧은 대화라도 괜찮습니다. 사람과 이야기하는 순간 뇌는 기억, 판단, 감정을 동시에 사용하게 됩니다. 치매 예방 습관은 많이 하는 것보다 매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5가지를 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두세 가지만 꾸준히 지켜도 뇌는 분명히 반응합니다.
치매 예방은 어느 날 갑자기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걷기, 말하기, 손쓰기, 규칙적인 생활, 사람과의 대화. 이 작은 습관들이 뇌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반복이 미래의 기억을 지켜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TV 많이 보면 치매에 안 좋을까? 많이들 궁금해하는 질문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